안녕하세요. 맛팩토리입니다. 오늘은요, 집에서도 간단히 먹을 수 있는 홍어 삼합을 준비했습니다. 삼겹살 650g으로 수육을 준비할 건데요. 저는 저수분으로 만들어 볼게요. 무 200g을 준비해서 바닥에 깔아줄 수 있게 잘라주세요. 대파도 두 뿌리 정도 뭉텅뭉텅 잘라주세요. 잡내를 잡아주는 양파 2분의 1개도 바닥에 깔기 좋게 썰어주세요. 썰어둔 야채를 바닥에 깔고 고기를 비계가 바닥을 향하게 얹은 후 대파를 얹어준 후에 마늘도 한 줌 넣어줍니다. 타지 않게 물도 100ml 넣어주세요. 3중 바닥 냄비에 50분간 처음엔 중불, 김이 나면 약불에서 익혀주세요. 익었는지 확인하려면 젓가락을 찔렀을 때 피가 나지 않으면 다 익은 거예요. 김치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. 김치는 되도록이면 묵은지로 준비해주세요. 묵은지가 삼합에 더 잘 어울리는 맛인 것 같아요. 갓김치가 있으시면 갓김치도 함께 놓으시면 좋습니다. 삭힌 홍어를 돌려가며 놓아줍니다. 요즘은 마트에 가면 쉽게 구입할 수 있죠? 저는 재래시장에 가서 삭힌 홍어 전문점에서 사오기 때문에 삭힌 정도를 골라서 사올 수 있답니다. 많이 삭힌 홍어가 필요하신 분은 재래시장 가서 사시길 권합니다. 고기를 찍어 먹을 수 있는 새우젓도 준비하세요. 홍어를 찍어 먹을 수 있는 초장도 준비해 주시고요. 고춧가루, 소금, 참기름을 넣은 장도 준비해 봤습니다. 새우젓에 청양고추와 다진 마늘을 더해 주세요. 육즙 가득한 잘 익은 돼지고기는 편을 썰어줍니다. 저수분으로 고기를 익혀주면 고기의 육즙이 빠지지 않아서 특별히 간을 하지 않아도 간이 아주 잘 맞습니다. 양파와 대파향이 가득해서 고기의 풍미를 더해주고요. 물에 풍덩 담가서 조리한 것보다 훨씬 촉촉하고 맛이 있답니다. 편썰은 고기를 돌려가며 세팅해주세요. 삼합을 더욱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
먼저 김치를 깔고 그 위에 홍어를 올려준 후에 고기를 올려주세요. 마지막으로 돼지고기 위에 김치를 얹어주면 입안에 들어갔을 때 입천장이 까지는 고통도 막을 수 있고요. 톡 쏘는 암모니아 냄새로 코가 찡한 느낌이 아니라 민트처럼 시원한 향이 납니다. 홍어삼합 맛있게 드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알림 설정도 해주실 거죠?